묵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 주 동안 지켜주시고 동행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벽에 은혜를 주시고 또 친히 말씀하사 우리에게 아버지의 뜻을 비춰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백팔십삼 장 빈들의 마른풀같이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백팔십삼 장입니다.
백팔십삼 장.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엄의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엄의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철 따라 우로를 내려 초목이 우성하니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가물엄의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잠 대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엄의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신약 성경 이백사십팔 페이지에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아멘. 계속 우리가 보고 있는 내용인데 우리는 율법 아래 있지 않습니다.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는 해방되었습니다. 대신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이제 사는 자가 되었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인가? 그러니까 우리가 집에서도 일종의 법과 규칙이 있고 또 사회생활에서 직장에서의 그 법과 또 질서가 있습니다. 그리고 같은 법이라도 쓰는 게 다르죠. 회사에서는 내가 잘못하면 엄격하게 적용을 합니다. 시말서를 쓰던지 월급을 깎던지 심지어 잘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자녀에게는 그럴 수가 없습니다. 잘못해서 매를 들 수는 있지만 그렇다고 관계를 단절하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지금 칭의, 우리가 쭉 칭의에 대해서 배웠는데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은 것은 나의 공로입니까? 하나님의 은혜입니까? 은혜죠. 그러면 내가 자녀가 되고 하나님 앞에 설 때까지의 이 과정을 우리가 이제 성화라고 부르는데, 이 성화는 내가 이루는 것입니까? 아니면 이것도 하나님이 이루는 것입니까? 예, 좀 어려운 문제죠. 근데 성화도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어떻게 변덕스러운 우리를 그렇게 성화시키면서 결국에 영화의 단계까지 인도를 하시는가? 바로 성령을 통해서입니다. 성령은 누구시죠? 구절을 보시면 하나님의 영이신데 또 그리스도의 영이에요. 그리고 십 절을 보시면 그러니까 성령이 내 안에 계신다고 말씀하셨는데 거기 십 절에는 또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신다고 합니다. 어, 그러니까 내 안에 계신 분을 우리가 지금 성령님이라고, 성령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알고 있는데 그분을 하나님의 영이라고도 하고 또 그리스도의 영이라고도 하고 또 아예 그냥 그리스도라고도 해버리니 우리가 이제 헷갈릴 수 있는데요. 이걸 삼위일체의 신비라고 하죠. 근데 어쨌든 지금 우리 안에 중요한 건 이렇게 성령님이 계시고, 그러니까 내주하고 계시고 계속해서 이제 성화를 이루어 가시는데 어떻게 하시냐면 첫 번째로는 생각을 바꾸십니다. 계속 우리에게 생각을 넣어주세요. 자, 오 절 육 절 한번 읽어볼까요? 오 절 육 절 시작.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고 예수 안에 있게 되고 성령이 내 안에 거하시게 되면 우리는 다시는 죄의 종이 될 수가 없습니다. 물론 여전히 우리 육체의 연약함을 이용해서 접근을 할 수는 있지만 종으로 삼을 수는 없습니다. 근데 성령을 우리가 모시기 전에는 날마다 육신 때문에 이렇게 죄한테 두드려 맞으면서 여기저기 끌려다녔는데 성령을 모시고 성령이 이제 안에 계시게 되면 그 죄가 맥을 못 추게 되는 거예요. 어떤 목사님이 자기 예화로 이 부분을 설명을 하셨는데 어렸을 때 자기보다 훨씬 덩치가 큰 친구랑 싸웠다고 합니다. 결과는 당연히 참패였고 어, 본인은 코피도 나고 계속 두들겨 맞고 있는데 마침 그때 선생님이 등장을 하셨습니다. 지금과 다르죠. 옛날에 선생님은 임금과 아비와 동등하잖아요. 동급이시잖아요. 굉장한 권위자죠. 그러니까 자기가 암만 싸움을 잘해도 선생님이 등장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다 정리가 되면서 쭈그러들죠. 그 힘센 주먹으로 목사님을 치던 친구가 갑자기 쪼그라들고 고개를 푹 숙이고 아무 말도 못하는 건데 그 기억을 떠올리시면서 성령님이 오시면 그렇게 나를 괴롭히고 못살게 굴던 죄가 고개를 푹 숙인다고. 네, 그렇습니다.
성령께서 계속해서 나에게 영의 생각을 넣어주십니다. 그 전에 나는 육의 생각을 했었습니다. 뭐가 육의 생각입니까? 대표적으로 남 탓하는 생각이죠. 모든 문제의 원인을 환경과 남의 탓으로 돌립니다. 근데 여러분, 환경은 아무 죄가 없어요. 오히려 인간은 가장 좋은 환경에서 타락했습니다. 아담은 에덴 동산에서 타락했습니다. 그곳은 부족한 곳이 없었습니다. 배고픔도 모자람도 어떤 위험도 없고 또 시기, 질투도 없는 곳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환경은 아무 죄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지금 또 하나가 남을 탓하는 건데, 요즘은 아예 이걸 병으로, 병적인 문제로 다루더라고요. 그러니까 정신과 의사들이 말하는 것 들어보면 정신병에 걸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남 탓하는 습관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어려움이 오면 생각을 하잖아요. 내가 무엇 때문에 이런 어려움을 겪게 된 것일까? 왜 이렇게 됐을까? 자문한 후에 이걸 환경 탓 아니면 남 탓을 해서 결국은 나는 잘못한 게 없다, 이렇게 끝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자기를 위하는 것 같지만 이게 전형적인 육의 생각입니다. 자기는 잘못한 것이 없는데 어려움을 당하니 억울하잖아요. 근데 그게 쌓여가면서 병이 되고, 근데 이게 개인만이 아니라 이게 사회에도 그런 분위기가 조성되면, 또 국가도 마찬가지로 이게 남 탓하는 분위기가 조성되면 사회도 병들고 국가도 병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전에 에스겔서에서 보시고 같이 나누었지만 그들이 나라가 망해갈 때 계속 남 탓만 하거든요. 나중에 그게 이제 하나님 탓으로까지 가요. 선지자가 그걸 계속 깨, 깨는 거죠. 말씀으로. 아, 그게 아니고 우리 탓이다, 내 탓이다. 그게 사는 길입니다. 남 탓하는 사람은 절대, 왜냐하면 회개를 하지 않거든요. 회개를 못해요. 그냥 답은 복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죽는 거예요. 그도 죽고 나도 죽습니다. 다 죽는 거죠. 근데 이제 성령님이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오시면 그 생각이 아니라 영의 생각으로 이끌어 가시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복수가 아니라 회개를 하게 하시고, 지금은 이제 죽음이 아니라 생명을 보면서 한 걸음씩 전진하게 만들어 가십니다. 마귀는 죄를 통해서 계속 우리에게 여전히 그 죽음을 보라고 유혹을 하는데, 그래서 보고 겁먹고 보고 미리 겁먹고 흔들리라는 거죠. 의심하라는 것입니다.
근데 성령이 우리 안에 오시면, 내 안에 오시면 두 번째인데요, 죽음이 아니라 생명을 보게 하십니다. 우리 십 절, 십일 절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 절, 십일, 십 절과 십일 절 시작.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계속 살리신다는 말씀하시죠. 어, 아무리 금이 많이 나오는 금광이라고 해도 실제로 어, 금보다는 흙과 돌이 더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사람들이 금광을 발견했을 때 우와 금광이다 이렇게 환호를 하지, 에이 이거는 흙산이네 이렇게 낙심하지 않습니다. 왜요? 그 흙과 돌 사이에 있는 금을 보기 때문이죠. 사막에 꽃이 피어 있으면 우리는 어떻게 이 척박한 땅에 이 뿌리를 내린 이 꽃이 있을 수 있을까 하면서 그 생명의 위대함을 봐야지 그 주변의 죽은 땅을 보지 않는단 말이에요. 대부분 사람들이 다 그런단 말이에요. 근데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영생을 얻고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시면 이제 어디에 계속 관심을 둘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생명입니다. 긍정이고요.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보는 겁니다. 그래서 남들이 죽겠다 죽겠다 아우성 칠 때 우리는 주께 있네 <laughs> 주께 있네. 그래서 아예 노래로 만들었잖아요, 여러분. 생명, 예, 해주셔야죠. <laughs> 주께 있네, 능력, 주께 있네, 소망, 예. 그 다음에 주 안에 있네. 이거 부르면서 우리가 이겨내는 거죠. 죽겠다가 아니고 주께 있으니 아무 염려 없는 겁니다. 성령님이 오시면 나를 보는 게 아니죠. 육을 보는 게 아니고 하나님을 보게 한단 말입니다. 영의 세계를 보게 하신단 말이죠. 그러면서 살리는 겁니다. 그리고 그걸 너도 믿고 따라오라고 말씀을 하시고, 그게 우리의 성화의 과정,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령과 동행하는 삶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었으니 이제 스스로 자문해 보십시오. 내 안에 계신 성령님, 하나님이십니다. 온 우주를 지으신 하나님, 그리고 나를 지극히 사랑하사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보혈을 흘리신 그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지금 뭐가 부족하다고 내 안에 계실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 절, 그러므로 이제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습니다. 자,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결코 실패가 없나니, 결코 죽음이 없나니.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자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무도 흔들 수 없는 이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내 존재와 정체성을 분명히 알고 오늘 하루 영을, 영의 생각을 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생명을 보며 기도의 씨앗을 이 땅에 뿌리는, 우리의 삶에 뿌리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